네, 반갑습니다. 십일월 구일입니다. 자, 실질적인 십일월의 첫 번째 주말이죠. 자, 다사다난했습니다. 진짜 일 년치 스트레스를 다 받은 것 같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 이제 이 주간이 지나갔으니까 앞으로는 이제 연말 랠리를 위한 그런 좋은 움직임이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음, 오늘은 종목 진단으로요. <clears throat> 거래량 특징 종목 한화오션, 하이드로리튬, 뉴스 테마 특징 종목으로는 KT&G와 더본코리아, 인기 검색 상위 종목으로는 삼성전자와 알테오젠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종목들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조선주, 어, 이제 트럼프 수혜주로 구분이 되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흐름도 굉장히 좋고요. 어, 다른 조선주들하고 좀 다르죠. 뭐 현대중공업이나 또는 뭐 삼성중공업 이런 종목들은 조금씩, 네, 올라가는 폭도 조금 작았고요. 뭐 상승에 대한 기조는 나와 있습니다만 분위기는 조금, 네, 다운된 듯한 느낌 좀 있잖아요. 근데 한화오션은 그 와중에도 강하게 올랐단 말이죠. 물론 매물대에 대한 부분의 부담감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도가 좀 나오긴 했습니다만 육 점 구사 퍼센트가 이게 적은 상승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한다면 직전 고점에 대한, 어, 저항대를 이제 넘어서서 지지선 역할을 만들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요 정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지라인이 일단 이렇게 형성이 되어 버리면 위쪽에서 놀게 되죠. 네. 뭐 물론 주가가, 어, 월요일날 다시 하락하는 모습으로 진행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지금 같은 상태라면은, 네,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계속 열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음, 이 상태면은, 네, 저는 그냥 계속 홀딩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진 관점에서는요, 단기적 상승이잖아요. 단기 상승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제 아침에 제가 고민 좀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이 종목을 지금 보유 중에 있잖아요. 근데, 어, 삼만 한 칠천 원, 네, 팔천 원 이렇게 올라갈 때, 야, 이거 분명히 저점, 그 전고점대에 대한 매물을 한번 받을 텐데 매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우리가 기준을 내린 게 있어요. 보통은 단기적으로 급등을 해버리게 되면 이거의 연속성 여부를 판단을 해서 매도를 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자, 연속성은 일단은 조선주들이 있을 것 같죠. 왜냐면 트럼프가, 어, 많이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이제 그걸 잡으려고 할 거란 말이죠. 보면 조선주 쪽에 대한 전체적인 그 기대감이 좀 있을 수 있어요. 특정적으로 다룬 것이 이제 뭐 선박의 수리나 그 다음에 뭐 보수, 거기다가 군함 제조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방위 산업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가장 강력한 수혜로 떠올랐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일반 뭐, 뭐 엘엔지선 <clears throat> 이런 것들도 포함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방산 관련한 부분들을 콕 집어서 얘기했었기 때문에 이쪽에서의 기대감이 좀 더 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뭐 잠수함, 군함 이런 쪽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된 거고, 자, 요거는 일단 <clears throat> 그런 장기적인 어떤 상승에 대한 기조가 있기 때문에 어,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떨어지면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조선주 같은 경우는 경기가 좋아지거나 뭐 다른 흐름이 나타났을 때 다시 재매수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일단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한화오션을 내가 팔았을 때 다시 살 수 있겠는가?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들어오면 어디까지 들어올 것인가? 지금 현재 상태로는 들어와봤자 삼만 사천 원 지지선 요거 이탈된다면 삼만 이천 원 정도 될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삼만 이천 원까지 밀렸을 때 음, 요 정도의 변동성이면 내가 견딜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네, 견딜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삼만 이천 원까지 들어올 가능성 반반입니다. 안 들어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현재 시점에서 본다라면은 야, 그냥 조정 감안하고 홀딩하는 게 낫겠다. 이런 전략을 제가 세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홀딩입니다. 어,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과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주가가 약간 옆으로 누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금 떨어지거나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삼만 사천 원의 지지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홀딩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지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 상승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일단 테마성 움직임이기 때문에 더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홀딩 관점 보시고요. 지지선은 삼만 사천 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장중에는 좀 흔들릴 수 있어요. 네, 흔들릴 수 있고 뭐 매도도 같이 나오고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국내 시장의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작은 변동에도 크게 흔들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음, 조금만 쏠리면 확 올라가고 조금만 빠지면 훅 내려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지지선에 대한 부분만 지켜주면 별 문제가 없을 겁니다. 매수 의견은 지금 들어가기 좀 어렵습니다. 매수는 지금 좀 어렵고 가지고 계신 분들만 일단 홀딩 전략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하이드로 리튬입니다. 요거 급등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하던 패턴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급등이 그다지 큰 영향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거, 요즘에 이제 국내 증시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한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느 시점까지 봐야 되느냐면 현재 위치가 지난 그 급등하기 이전의 시점, 즉, 어, 이 지지라인 때까지 온 것은 어떠냐라는 식의 어떤 판단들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저는 이렇습니다. 급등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시작했는데 이 하락한 포인트가 지난 급등 이전의 수준의 지지점까지 내려왔다라면 저는 바닥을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그런 개념으로 잠깐 볼 필요가 있거든요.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리튬 때문에 급등한 부분이 좀 있었죠. 근데 그 부분을 지금 다 빼먹었어요. 그 자리가 이제 삼십만 원 정도 된단 말이죠. 저는 이것도 바닥이 잡았다고 생각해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요. 현재 시점에서 본다라면은 <clears throat> 네이버는 일찌감치 저점이 좀 잡힌 것 같다는 느낌은 좀 있었죠. 근데 뭐 주가가 상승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뭐 따로 매수 의견이나 이런 건 드리지 않습니다만 저점 구간이 지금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반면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다르죠. 카카오 같은 경우는 더 빠질 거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급등 이전의 수준까지 아직 돌아오지 못했어요. 이거는 이제 삼만 원 정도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또 한 가지 본다면 이제 씨젠. 씨젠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급등 이전, 즉 코로나 이전의 수준으로 들어갔을 때 이만 원 정도 수준, 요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이제 저점 지지 잡고 계속 옆으로 눕고 있죠. 이 이후에 이제 상승 패턴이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좀 불안하죠. 그래서 뭔가 질병이 또 새롭게 나온다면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거 아니라면 수익성이 감소하는 부분들을 흡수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자, 어쨌든 이제 하이드로 리튬으로 넘어가 보면 요거는 이제 저점권에 다 와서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V자 급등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에 대한 그 저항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저항을 이제 며칠 전에 한번 털어냈죠. <clears throat> 그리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라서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자, 이제부터는 이제 지난번 저항에 대한 반등을 이 그 저항대를 풀어냈기 때문에 반등이 더 나올 것인가 아닌가 이 부분들 가지고서 이제 고민하셔야 됩니다. 재료는 좋습니다. 네, 어, 수산화 리튬 생산 판매 본격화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네, 삼자 배정 유상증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상승한 모습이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려면 무조건 이 매물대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삼천 원대 이상에서 가격이 물론 있어야 됩니다. 추가 상승이 더 나타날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저점권에서 반등이 나가고 새로운 어떤 지지라인을 형성하게 된다면 <clears throat> 그 흐름에서 기대치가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포인트를 생각하신다면 이 종목은 지금은 홀딩하셔야 되겠죠. 네, 추가 상승 가능성 열어놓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계속해서 연결할 것인가 아닌가에 대한 부분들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 뭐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clears throat> 이익이나 뭐 실적 같은 부분들이 내세울 만한 부분은 아직은 없기 때문에 뭐 좋은 재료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당장 잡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보셔야 되고요.
아래쪽 저점을 찍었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급등하게 되면 차익 매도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네, 약간의 어려움은 있을 겁니다. 다만 네, 현재 시점은 상승 흐름을 탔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부는 우리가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이고요. 없는 분들은 글쎄요, 매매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죠. 특히나 만약에 월요일날 갭상승하게 된다? 그러면 매매를 따라 붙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매수 의견은 따로 어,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 관점으로 조금 더 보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판단이 들어요. 네, 이 부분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KT&G 한번 볼까요? 급등을 했어요. 네, 이 재미없는 종목이 급등을 했어. 어디서는 이제 담배값 올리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이런 얘기 하던데 인상값 올렸을까요? <laughs> 네. 어, 요거는 지금 보면은 주가가 이제 저점 찍고 나서 반등을 하고 나서 이제 십만 원 넘어가면서 이제 매물대에 부딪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금 이제 애매한 형태를 보이고 있었죠. 그리고 이격을 아직 해소가 안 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금, 예, 의문점, <clears throat> question mark가 붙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는데 좋은 뉴스가 하나 나옵니다. 뭐가 나오느냐? 어, 무려 삼조 칠천억에 달하는 자사주를 소각하겠다. 네, 야, 이게 오늘 대박이었어요. 그러면서 빵 치고 넘어가는 모습이 나타났죠. 자, 삼조 칠천억이면요, 지금 시총이 십오조예요. 근데 삼조 칠천억이면은 거의, 어, 한 오분의 일 정도 수준이잖아요. 한 방에 털어버린 거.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금 현재 시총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그런 자사주 소각입니다. 어마어마한, 네, 내용이고요. 이 주주환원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된다면 기대감이 더 커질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증권사들은 앞다퉈서 뭐랍니까? 목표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왜냐면 주주환원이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주목을 좀 하긴 해야 됩니다. 주주환원을 얼마큼 많이 하느냐. <clears throat> KT&G도 지금 삼조 원을 했는데 현대차 일조 원 한다고 지금 갈까 말까 이러고 있는 상황 안 되죠. 네, 이런 것들도 네, <laughs> 어, 오조 원 정도 막 그냥 자사주 이렇게 소각 때려버리고 막 삼성전자도 한 오십조 자사주 소각 <laughs> 때려버리고 그러면 참 좋겠죠. 네, 왜 자사주 소각이 왜 좋냐면 주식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주주들한테 돌아가는 배당이 더 넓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는 주주를 위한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만 네, 자사주 소각에 대한 부분 때문에 어, 물론 좋은 소식이긴 합니다만 너무 올랐다는 부분, 그 다음에 이격이 아직 해소, 그 해소가 안 됐다는 부분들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때려먹는 형태가 좀 나타났죠. 네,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갭상승한 부분 뭐 십일만 오천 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밑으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음, 지금은 그냥 보유하시는 게 맞아요. 네, 보유하시는 게 맞고, 매수는, 네, 못 따라가죠. 어차피 갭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뭐 어떻게 할 만한 부분 아니고, 뭐 나중에 이제 배당 같은 거 한번 보겠다라든지, 뭐 상황이 이제 월봉상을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월봉상 흐름에서는 이제 막 넘어가는 형태였네요. 그래서 구만 원 정도부터 지금 십일만 구천 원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이 매물대 큰 걸 넘어가야 되는 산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넘겨주면 될 것 같은데 가격대가 지금 십삼만 원, 십삼만 원만 넘겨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십이만 원 정도 와 있으니까 오, 가능하기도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이격만 어떻게 좀 해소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지금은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 있더라도 옆으로 조금 더 횡보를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딱 그 정도 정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clears throat> value up 같은 경우들은 관련 기업들에게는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쭉 보는 것도 괜찮긴 합니다. 다만 음, 현재처럼 이격이 좀 벌어지거나 좀 많이 올라온 종목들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가 필요하다는 정도로 우리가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홀딩, 신규 접근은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더본코리아 볼까요? 네, 원래는 신규 종목 네, 진단 별로 안 하는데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요. 요거는 좀 특별했잖아요. 네, <clears throat> 전부 다 이제 요즘에는 아이피오 별로 안 좋다고 말씀 계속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공모주 청약이 있어도 안 했는데, 어, 첫날은 그래도 좀 올랐어요. 그죠? 어, 공모 가격이 삼만 사천 원이었으니까 지금도 사실 공모 가격보다 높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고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자, 올라갔다가 물량이 쭉 터져요. 그러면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이 정도 양봉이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제가 한 번 더 진단해드렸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이 나타나니까 매도를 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금요일날 주가가 한 번 더 빠지면서 무려 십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더 빠질 것 같아요. 왜냐면 신규 종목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물량이 계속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개인들이 이제 신규 상장하고 나서 뭔가 특별하다라는 의미 때문에 매수를 자꾸 하시는데 다 물립니다. 다 물리기 때문에 결코 좋지 않아요. 물론 네, 백종원 씨에 대한 어떤 이미지나 또는 회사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프리미엄 이런 것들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회사의 가치적인 측면이 뭐 주가의 어떤 상승과 하락으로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본다라면은 시총이 육천육백억이긴 한데 이거보다는 조금 아래쪽으로 들어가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음, 한 사천억 정도가 적당하지 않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clears throat> 현재 시점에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물론 이제 사천억에 대한 부분들은 뭐 저의 이야기가 아니라 <laughs> 네, 시장에서 떠도는 그런 이야기들이니까 종합해서 보면 그렇다는 얘기죠. 자, 아무튼 근데 신규 종목은 네, 매수하실 때 주가의 어떤 변동성에 대해서 반드시 고민하셔야 되기 때문에 또 상장하고 나면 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우리가 꼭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돼요. 그래서 신규 상장하고 나서는 주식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떨어질 위험이 더 크기 때문이죠. 근데 매수를 많이 하신다. 이거는 조금 곤란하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네, 추가 하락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월요일날 하락을 한 번 더 진행하게 된다면 그냥 매도하시는 게 네, 정답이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신규 접근을 더 해야 되겠다. 나는 위에서 물려서 물타기 해야 되겠다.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좋은 거 아니기 때문에 네, <clears throat> 신규 상장 종목은 올라가더라도 대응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변동성 구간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되고 시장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앞으로 더 승승장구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은 장기적 관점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이, 어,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이런 공모 상장 이후에 이 물량 터는 거, 이 부분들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고민하셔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우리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일단 저는 매도 의견이고요. 어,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매도 안 하셔도 됩니다만 떨어진다 그러면 매도하셔야 되고요. 신규 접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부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볼게요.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저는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 시점에서부터 이제는 더 내리는 어떤 부분 걱정보다도 상승에 대한 기대치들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이제 칩스법에 대한 부분들이 나왔잖아요. 음, 칩스법을 이제 우리는 지원해 줄 수 없다 이런 얘기인데, 근데 그 얘기도요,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어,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 반도체에게 관세를 부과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어차피 걔네들이 미국에다 공장을 짓고 납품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 부분들에 대한 실현 가능성은 많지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트럼프의 생각이니까 그렇고요. 어, 열받으면 진짜 안 팔았으면 좋겠어요. 야, 됐어, 안 팔아, 씨. 에이치비엠 안 판다? 그러면은 지들 어쩔 거야. <laughs> 그리고 트럼프도 에이아이 쪽에 대한 육성, 특히 어, 이런 첨단 반도체 이쪽에 대한 육성을 이야기했었기 때문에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칩스법을 네, 뭐 폐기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 네, 이번 연도 안에 모든 그 보조금에 대한 계약을 마무리 짓겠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그 해외 쪽에 그 투자 계획을 밝히고 있는 삼성전자는 수년간에 걸쳐서 약 사백억 정도, 사, 그죠? 사백억, 아, 사백조, 사백조. 사백조인가요? <clears throat> 아, 사백억이죠. 사백, 사백억 달러. 사백억 달러면 이게 얼마입니까? 음, 한 사천, 한 오천억? 네. 육천억? 그 정도 되나요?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계산해 보세요. 이거는 사천억 곱하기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천삼백 원, 천사백 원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법 많이 한 거예요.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이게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그런 투자를 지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 부분을 가지고서 지금, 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아니죠. 사, 사백억 달러면은 이게 얼마지? <laughs> 이게 도대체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계산해보자. 계산해봐요. 네. 향후 지금 수년간 사백억 달러, 사백 사백억이죠. 억. 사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곱하기 지금 천삼백오십 원 잡을게요. 천삼백팔십 원. 네. 환율하면 얼마입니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오천억 맞네요. 네. 제가 맞잖아요. 네. <laughs> 오천오백억 정도. 네. 제가 꼭 이렇게 계산을 해드려야 되겠습니까? 네. <clears throat> 아무튼, 네. 그 정도를 한다라는 얘기죠. 네. 어, 맞는 거야? 근데 사백억 달러니까 사백억이면은 이게 맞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 맞는 거 아닌데? 이게, 그, 가만히 있어보자. 더 되는 것 같은데? 사백억 달러면. 잠깐, 이게 내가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사백억이잖아요. 억. 그죠? 곱하기 달러니까 천삼백팔십 원. 맞는데? 그러면 계산이, 네, 맞잖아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오천오백억. 오천오백억? 이거밖에 안 된다고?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계산해 볼게요. <laughs> 다시 계산해 봅시다. 환율 계산기로 봅시다. 환율 계산기. 환율 계산기를 보면은, 네, 일, 십, 가만있어 봐. 여기, 여기다 해보는 거잖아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사백억 달러. 오십오조. 맞죠? 오십오조. 그래요. 이 정도 해야지. 오십오조 오천억. 그러니까 엄청 투자를 해야지. 그 삼성전자가 오천억 투자하면 되겠습니까? 네, 오십오조 원입니다. 네, 오십오조를 투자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음, 미국에게서, 네, 지원금이 이제 팔조, 구조 원 정도 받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자, 일단은 수조 원, 수십조를 투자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뭐 이거 지원 아무것도 안 해주겠다. 그러면 씨 열받잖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로스로 잡힐 수 있기 때문에 부담감이 됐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올 연말까지, 네, 이런 계약들을 해서 기업들이 이제 순조로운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일단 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이고, 네, 트럼프 정부에서 이제 <clears throat> 또 다른 협상을 하면은 뒤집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에서 끝내버리자. 그러니까 이 칩스법에 대한 지원금은 다 유지가 될 것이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특별한 악재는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실적 같은 부분들은 지금 환율이 높잖아요. 환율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사 분기 실적 별로 걱정 안 합니다. 수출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별로 걱정하지 않고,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 놈들이 계속해서 팔고 있는 게 문제예요. 지금 뭐 실적이나 뭐 주가도 많이 내렸고요. 그 다음에 저점대도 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어, 반등만 나가면 되는데, 반등의 가장 중요한 키를 쥐고 있는 외국 놈들이 매수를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부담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당장은 뭐 어떤 악재 요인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더 나올 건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삼성전자가 오르지 못함으로 인해서 지수가 못 올라가는 효과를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오르면 주가가 오를 겁니다. 예, 그런 형태로만 연결시키면 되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뭐 걱정하거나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돈이 있으면 더 사고 싶은, 네, 그런 생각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약간은 뭐 제가 객관적이 아니다라고 보시겠지만 누구보다도 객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출입 동향이나 또는 에이치비엠 상황이나 뭐 반도체의 어떤 수출 동향이나 이거 보시면은요, 네, 다 아실 수 있는 내용이고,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죠. 하이닉스 당연히 이십만 넘겨서 넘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도체 쪽에 대한 부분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둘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상황이긴 한데 문제는 삼성전자가 시장에 너무 관여를 하는 덩치가 너무 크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시장이 좀 부담감을 계속 표현하기 위한 그런 느낌이 아니겠는가 생각됩니다. 그 여러 가지 음모론들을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여기서 뭐 이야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아무튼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들은 일단 바닥은 잡은 것 같아요. 네, 바닥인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외국인의 매수 유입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외국인의 매수 유입이 들어오는 그 시점이 되면 여러분들이 아, 삼성전자가 반등하겠구나, 이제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골든크로스가 나와줘야 되고요. 골든크로스가 지난번에 나올 뻔 하다가 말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반등이 나올 때 골든크로스 진행될 것 같고, 그 가격대가 아마도 육만 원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시점이 나올 때는 매수를 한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육만 원 넘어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매수 의견 보셔도 될 것 같고, 지금은 매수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저점이 잡았다고 해서, 바닥을 잡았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막 사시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지 말고 일단 관망만 하세요. 그리고 보유 홀딩만 하십시오. 그 다음에 올라가는 타이밍 보고서 매수하시면 단기적 상승과 중장, 중장기적 상승 다 보실 수 있고요. 외국인들의 평단가는 아직 칠만 원대 중후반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얘네들이 그 가격대 이상으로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지금 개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올려주면은 또 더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들을 지금 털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런 형태의 지루한 박스권 또는 지루한 바닥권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는 조금 올렸다가 툭 떨궈버리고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서 개인들의 물량이 줄어들게 되고 외국인의 물량이 채워지는 그런 상황 형태를 보게 되실 건데, 그 시점이 매수하기 딱 좋은 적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라인을 노리시면 됩니다. 그 시점만 노리시면 되는 거니까 지금은 관망하시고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수도 지금은 들어가지 마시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자, 그렇게 지켜보시고요. 그 다음에 골든크로스 나오기 시작하고 육만 원대 이상 육만 원 돌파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 매수 의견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매도를 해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알테오젠 넘어갈게요. 야, 알테오젠이 코스닥은 살렸어요. 엄청난 네, 상승을 또 보여줬습니다. 사실 지금 이 종목은요, 지금 작년까지 적자였잖아요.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흑자 전환이 되는 건데, 자, 그 부분을 가지고서 보기에는 지금 이십삼조 원은 너무 커. 시총이. 그, 즉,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사만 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사만 삼천 원에서 지금 사십삼만 원까지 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이십삼조 원이지만 이조 삼천억이었던 종목이에요. 이조 삼천억이었던 종목이었는데, 이게 일 년 만에 그냥 이십삼조 원이 된 거예요. 열 배가 큰 거예요. 열 배. 그러니까 천 퍼센트 나온 거죠. 주식으로 따지면 천 퍼센트 나온 거야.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고 천만 원이 일억이 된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된 건데 <clears throat> 요거가 약간 좀 의심스럽지 않냐 이거지. 너무 올라갔다 얘기죠. 아무리 실적적인 측면이나 다른 부분이 좋다고 얘기해도 너무 올랐다는 거. 근데 여기서 어, 금요일날 이 급등을 해주면서 한 방 쳐서 올린 게 뭐냐? 기술 수출이야. 기술 수출. 이 기술 수출은 또 매우 긍정적이거든요. 이 바이오 기업들의 기술 수출 같은 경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좀 이게 자본력이 좀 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기술력을 수출하게 되면 이제 다국적 제약사 또는 큰 제약사들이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임상실험을 다 해요. 그럼 우리는 뭐예요? 임상실험 실패나 뭐 기타 들어가는 비용이나 이런 거 전부 다 어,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수출에 따른 그런 그 기술료를 받아요. 그리고 제품에 성공하게 되면 제품을 팔아먹었을 때 로열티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매우 긍정적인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지금 독점적으로 네, 일본 기업하고 어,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계약금은 이백팔십억 원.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판매 실적, 제품 개발과 허가 등등에 따라서 총 이억 팔천만 달러, 삼천구백억 정도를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삼천구백억 달러를 받게 되면 이거는 그냥 네, 다 네, 내, 내 in my pocket, 네, <laughs> 나의 주머니 속으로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는 계약금은 일단 이백팔십억 원, 이건 반환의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백팔십억 버는 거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이후의 상황에 따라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니까 알테오젠 손해볼 게 없는 거죠. 다만 문제가 뭐냐? 주가가 너무 올라 있는 상태다. 너무 올라 있는 상태다. 이 정도 갖다가 더한다고 해서 과연 이십삼조 원이라는 이 시가총액이 정당화될 수 있겠는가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소식 때문에 그냥 올라가는 건 맞는데 어, 주가가 너무 올랐다는 부분들은 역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근데 또 재밌는 건 뭐냐? 추세가 너무 안정적이야. 이것도 약간 의심되죠. <clears throat> 어, 뭐 의심을 한다고 하면 뭐 끝도 없겠지만 추세가 너무 안정적이에요. 보통 이런 종목들은 매도도 좀 나오거나 아니면은 약간 들어왔다 나갔다는 모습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안정적으로 올라가요. 자, 그래서 이것도 약간 뭐, 뭐 다른 속셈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좀 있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의심할 가치는 별로 없어요. 뭐 매수를 해야 될 수는 없겠죠. 매수할 가치는 없, 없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될 필요성은 없겠습니다만 추세가 지금 너무 안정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지선도 단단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매도를 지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매수 의견을 따로 드리진 않겠지만 매도를 해야 될 이유도 없습니다. 즉 추세가 무너지기 전까지는 일단 그대로 보유하시는 게 좋겠죠. 뭔가 뭐 이상한 악재, 뭐 작전이라든지 <clears throat> 아니면은 뭐 주가 조작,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뭐 갑자기 뭐 무슨 감자니 뭐 이런 감자할 일은 없겠죠. 근데 네, 아무튼 뭐 그런 것들 어떤 말도 안 되는 악재가 갑자기 돌발적으로 나타나서 주가를 폭락시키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 이평선의 전체적인 지지선이 무너지기 전까지는 계속 홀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 그 다음에 없는 분들은 지금 매수 안 되겠죠. 네. 뭐 예전에서부터 계속 삼십만 원대부터 저는 매수하지 말라고 계속 매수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더 올라가더라도 매수에 대한 부분들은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을 것 같아 보이니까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지선이 무너질 때까지, 즉 지지선은 육십일 선에 잡혀있기 때문에 육십일 선이 데드 크로스로 무너질 때까지는 계속 홀딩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 한화오션, 하이드로리튬, KT&G, 더본코리아, 삼성전자와 알테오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좋은 네 그런 어, 포지션으로 좋은 성과도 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른 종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